인터넷에서 떠도는 이야기 가운데 훈훈한 스토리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목은 어느 노부부의 만두집 사랑입니다. 우리 부부는 조그마한 만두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손님 중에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매주 수요일 오후 세 시면 어김없이 우리 가게에 나타나는 겁니다. 대개는 할아버지가 먼저 와서 기다리지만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날씨가 궂은 날이면 할머니가 먼저 와서 구석자리에 앉아 출입문을 바라보며 초조하게 할아버지를 기다리곤 합니다. 두 노인은 별말 없이 서로를 마주보다가 생각난 듯 상대방에게 황급히 만두를 권하다가 이제 눈이 마주치면 슬픈 영화를 보고 있는 것처럼 눈물이 고이기도 했습니다. 대체 저 두 노인들은 어떤 사이일까? 나는 만두를 빚고 있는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글쎄요, 부부 아닐까요? 부부가 뭐 때문에 변두리 만두가게에서 몰래 만나요? 하긴 부부라면 저렇게 애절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진 않겠지? 부부 같진 않아. 혹시 첫사랑이 아닐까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서로 열렬히 사랑했는데 내 주위의 반대에 부딪혀 이루지 못한 사랑. 그런데 몇십 년 만에 우연히 만났다. 서로에게 가는 마음은 옛날 그대로인데 서로 가정이 있으니 어쩌겠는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회를 한단 말이지. 아주 소설을 써라, 소설을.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나는 아내의 상상이 맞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서로를 걱정하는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아주 따뜻한 눈빛이 두 노인이 아주 특별한 관계라는 걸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저 할머니 어디 편찮으신 것 아니에요? 안색이 지난번보다 아주 못하신데요? 아내가 역시 두 노인한테 쏠리는 관심이 어쩔 수 없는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따라 할머니는 눈물을 자주 닦으며 어깨를 들썩거렸습니다. 두 노인은 만두를 그대로 놔둔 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돈을 지불하고 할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고 나갔습니다. 나는 두 노인이 거리 모퉁이를 돌아갈 때까지 시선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곧 쓰러질 듯 휘청거리며 걷는 할머니를 어미닭이 병아리를 감싸듯 감싸 안고 가는 할아버지. 두 노인의 모습이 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대체 어떤 관계일까? 아내 말대로 첫사랑일까? 사람은 늙어도 사랑은 늙지 않는 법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어머, 비가 오네. 여보, 빨리 솥뚜껑 닫아요. 그러나 나는 솥뚜껑 닫을 생각보다는 두 노인의 걱정이 앞섰습니다. 우산도 없을 텐데. 다음 주 수요일에 오면 내가 먼저 말을 붙여 물어볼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 가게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처음엔 몹시 궁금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두 노인에 대한 생각이 엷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사람인가 봅니다. 자기와 관계없는 일은 금방 잊게 마련인가 봅니다. 그런데 두 달이 지난 어느 수요일 날 정확히 세 시에 할아버지가 나타난 겁니다. 좀 마르고 초췌해 보였지만 영락없이 그 할아버지였습니다. 오랜만에 오셨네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조금 웃어 보였습니다. 할머니도 곧 오시겠지요? 라고 하니까 할아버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이제 못 와. 하늘나라에 갔어 하는 겁니다. 나와 아내는 들고 있던 만두 접시를 떨어뜨릴 만큼 놀랬습니다. 할아버지 얘기를 듣고 우리 부부는 벌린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너무 안타까워서. 두 분은 부부인데 할아버지는 수원의 큰아들 집에, 할머니는 목동의 작은 아들 집에 사셨답니다. 두 분이 싸우셨나요? 할아버지에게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싸운 게 아니라 며느리들끼리 싸웠답니다. 큰 며느리가 다 같은 며느리인데 나만 부모를 모실 수가 없다고 강경하게 나오는 바람에 공평하게 양쪽 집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한 번씩 모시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일주일에 한 번씩 견우와 직녀처럼 서로 만난 거랍니다. 그러다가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셨답니다. 이제 나만 죽으면 돼. 우리는 또다시 천국에선 같이 살 수 있겠지. 할아버지는 중얼거리며 창밖으로 시선을 던졌습니다. 할아버지 뺨에는 눈물이 주르르 흐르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어느 노부부의 만두사랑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게 혹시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부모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합니까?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옳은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 여러분에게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세 번째로 부모 공경은 축복의 법칙입니다. 성경은 부모를 공경할 때 오는 축복에 대해서 이곳저곳에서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것은 약속 있는 첫째 명령이니 이것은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하려 함이라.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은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이 먼저 집에서 효성을 보여 자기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선하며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주 네 하나님이 네게 주는 땅에서 네 날들이 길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본래 십계명은 두 개의 돌판에 나누어져 있었다고 했죠. 인간을 향하여 주신 돌판의 말씀 중 첫 번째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하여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된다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장수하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모님을 향한 의무를 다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축복에 의해 양적, 질적으로 행복한 웰빙 인생을 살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양적인 행복은 장수입니다. 질적인 행복은 잘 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건강하면서 장수하는 것, 그리고 잘 되는 것은 어떻게 하면 가능한 것입니까? 우리 주님은 첫 번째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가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부모님 공경할 때 그 팁을 어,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해야 할 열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사랑한다는 고백을 자주 하십시오. 어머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무리 실증나지 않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처럼 달콤하고 따뜻한 말도 없습니다. 쑥스럽거든 편지라도 쓰십시오. 두 번째는 늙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들을 수 있는 가장, 가장 큰 악담은 너도 늙어봐라 임을 잊지 마십시오. 어른은 한 번 되고 아이는 두 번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노인의 시기는 정답을 말하기보다도 오답을 말하지 않기 위해 애를 씁니다. 세 번째, 웃음을 선물하십시오. 보약을 지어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웃음을 한 보따리 선물하는 겁니다. 기뻐서 웃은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기뻐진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를 합니다. 부모님에게 그렇게 웃음의 잔치상을 차려드리십시오. 네 번째, 용돈을 꼭 챙겨드리십시오. 유년기에는 좋은 부모가 있어야 합니다. 소년기에는 실력과 예쁜 외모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중장년기에는 훌륭한 인격이 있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노년기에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돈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반드시 부모님에게 용돈을 드리십시오. 살아가기 바쁘고 빠듯하다는 것 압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한, 할 수 있는 한 그래도 가끔이라도 챙겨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섯 번째, 부모님에게도 일거리를 드리십시오. 나이 들수록 설 자리가 필요합니다. 할 일이 없다는 것처럼 비참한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말고 진지하게 들어주어야 합니다. 노인네들이 가장 간절히 원하는 것은 말 상대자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를 자주 해드리십시오. 쓰잘데없는 이야기라도 자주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말고 진지하게 잘 들어주어야 됩니다. 노인들이 가장 간절히 원하는 것은 말 상대자입니다. 말 상대자. 일곱 번째로, 밝은 표정은 부모님에게 가장 큰 선물입니다. 자신의 성격에 의해 형성되는 얼굴이야말로 그 어떤 경치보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밝은 낯빛으로 위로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여덟 번째, 여덟 번째는 작은 일도 상의하고 문안 인사를 자주 드리십시오. 사소한 일이라도 자주 의논을 드리십시오. 또한 일단 집문을 나서면 안부를 묻고 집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부모님을 찾으십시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는 것도 필수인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아홉 번째, 부모의 인생을 잘 정리해 드리십시오. 죽음은 인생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통과 의례입니다. 그러기에 또한 준비하고 죽는 죽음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생애를 멋지게 정리해 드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열 번째, 부모님의 방식을 인정해 드리십시오. 부모님 인생은 부모님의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방식대로 효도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음 편하게 해드리는 것이 가장 큰 효도가 됩니다. 나의 효도를 드러내기 위해 부모를 이용하지 말고 설사 불편하더라도 부모의 방식을 존중해 드리십시오. 오늘 우리는 부모의 가슴을 찢는 일을 하는 불효자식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노인 학대도 많습니다. 부모 학대가 늘어만 가는 말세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부모의 가슴을 찢는 일은 우리가 부모 앞에서 잘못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것은 약속 있는 첫째 명령이니, 첫째 명령이니 그렇게 하면 이것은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주신 부모에 대한 명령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